67세 어르신과의 한 달간 수업일지 10편 중 두 번째입니다. 드디어 2월 6일 첫 작업하신 것이 도착했습니다. 제일 먼저 알파벳을 숙지하셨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단순 무아 읽기 1의 2페이지를 보내주셨고 드릴 말씀이 있어 이렇게 회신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고 잘하셨습니다. 하나만 말씀드리면 알파벳 O는 O라고만 하세요. O가 틀린 건 아니지만 초보자가 하기엔 너무 전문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나 곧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수고하셨고 이제는 이런 식으로 페이지 전체를 하셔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1페이지부터 해주셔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곧이어 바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자세히 보자면 첫 두 줄은 틀린 것은 없지만 네 번째 줄 두 번째 단어는 LET를 LAT라고 착각하셨기에 이렇게 확인하여 보내드렸고 이것은 수정하신 내용입니다. 그리고 알파벳은 헛갈리면 안 되기에 보내드린 프린트물을 전부 알파벳을 쓰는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2월 7일 도착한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알파벳 숙지 여부를 확인해야 했습니다. 자세히 보자면 전부 하셨기에 이렇게 회신하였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어머님은 아직 이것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건 다음 단계가 아니라 다음 페이지 알파벳 쓰는 것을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설령 이 작업을 한다 해도 한꺼번에 한 페이지는 안 됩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자음모음 유추칸 두 줄과 모아읽기 칸 두 줄은 지워서 비워두고 알파벳만 쓰셔서 작업하여 보내주십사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보내주신 것입니다. 일단 다음 페이지를 말씀드린 대로 작업하셨기에 이후에 다음 페이지도 이렇게 작업해 주실 것을 전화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2월 8일 오후 1시 20분 제 휴대폰에서 연락이 왔다는 알림이 폭풍같이 울려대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뭔지 아시죠? 까똑까똑까똑까똑. 언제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프린트물을 전부 해서 보내주신 겁니다. 마치 알파벳은 다 아는데 라는 가벼운 항의처럼 말입니다. 페이지별로 잠깐만 보자면 좌측은 보내주신 이미지이고 중간과 오른쪽 이미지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 확대한 것입니다. 알파벳 읽는 시간을 드리지 못하고 빨리 넘어가겠지만 초보자들은 화면을 멈추고 한번 읽어보시고 페이지당 30초 정도 안에 틀리지 않고 읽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총 11장 165개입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